예전 연식 스파크들은 대부분 작은 순정 오디오만 달려있거나 오래된 싸제 내비가 달려있는데 느리고 복잡하고 결국 폰을 거치대에 꽂고 다니게 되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이 차량은 아예 센터 fascia 자체를 갈아엎는 느낌으로 순정 오디오를 탈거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 in-dash 타입으로 교체했습니다. 장착한 건 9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. 운전석에 앉아서 시동을 딱 꺼는 순간 가운데 태블릿 하나가 박혀있는 느낌이 나요. 화면이 커지니까 지도 글자, 차선 안내, 아이콘이 훨씬 또렷하게 보이고 실내 분위기 자체가 옛날 경차에서 최근 출시한 차 느낌으로 확 바뀝니다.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핵심은 그냥 내비게이션 한 개가 아니라는 점이에요. 티맵, 카카오내비 같은 실시간 교통내비 앱 설치해서 그대로 쓸 수 있고 유튜브 음악이나 스트리밍 앱 등 멀티미디어 앱도 와이파이나 핫스팟만 잡으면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로 폰을 연결해서 통화, 음악, 지도, 음성 안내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고요. 한마디로 경차 안에 작은 안드로이드 시스템 하나를 통째로 넣어버린 셈입니다. 여기서 많이 물어보시는 게 후방 카메라인데요. 아, 저 후방 카메라가 없는데 그럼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? 전혀 아닙니다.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후방 카메라 입력 단자가 따로 있어서 원래 후방 카메라가 달려있는 차량이면 기존 카메라랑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. 아예 후방 카메라가 없던 차량이면 신규 카메라를 트렁크 근처에 장착해서 기어를 후진으로 넣을 때 자동으로 화면 전환되도록 세팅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스파크처럼 차체가 작은 차도 후진을 할 때 기둥, 낮은 볼라드, 어린아이 등 백미러에 안 잡히는 영역이 은근히 많거든요. 후방 카메라까지 같이 세팅하면 주차할 때 안정감이 체감될 정도로 올라갑니다. 번호판 위쪽이나 트렁크 손잡이 쪽에 카메라를 깔끔하게 매립해두고 선은 실내 트림 안쪽으로 숨겨서 밖에서 봤을 때 지저분한 배선이 보이지 않게 정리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경차라서 오히려 업그레이드 효과가 더 크게 느껴져요. 실내 공간이 좁다 보니까 대시보드 위에 폰 거치대, 충전 케이블, 조그마한 내비 모니터까지 올려두면 앞유리가 정신없어지는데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정리해버리면 거치대가 필요 없고 케이블도 최소한으로 줄어들고 내비 보는 시선이 센터 쪽으로 고정이 돼서 운전을 할 때 한결 편해집니다. 경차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경차일수록 도심 주행이나 출퇴근, 배달 업무용으로도 많이 쓰기 때문에 내비, 통화, 음악, 후방 카메라를 한 번에 통합해두면 운전하는 시간이 훨씬 덜 피곤해집니다. 오늘 작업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. 경차라고 대충 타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. 스파크에는 작아도 알찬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답입니다. 스파크 모닝 레이처럼 매일 타는 경차인데 아직도 폰 거치대에만 의존하고 있다면 한 번쯤 이런 방식의 업그레이드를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유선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있습니다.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.